오늘은 벌크업 할 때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밀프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벌크업 할 때 매 끼니 뭐 먹지 고민이 되잖아요. 매번 밥에 닭가슴살 먹자니 물리고 또 매번 다른 걸 해먹자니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에 5끼는 만들어서 냉장고에 쟁여놓고 뭐 먹을지 생각하기 귀찮을 때 꺼내 먹을 수 있는 가성비 벌크업 밀프랩 만들어봤습니다. 영상 저장해 두시고 식단 질릴 때마다 꺼내 드세요. 이 영상은 외국의 767만 조회수가 나온 레몬치킨 레시피를 참고했습니다. 일단 재료 손질부터 하겠습니다. 원본 영상에서는 브로콜리랑 그린 빈을 썼는데 브로콜리랑 그린 빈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좋아하시는 채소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고, 저는 집에 있던 파프리카 한 개, 대파 한 줄 정도 썼습니다. 근데 해보니까 이거보다 더 많아도 되겠더라고요. 한 입 크기로 잘라주세요. 닭다리살도 똑같이 한 입 크기로 잘라주면 됩니다. 저는 800g을 썼는데 원본에서는 1kg를 썼거든요. 그래서 소스 양은 1kg 기준이라서 1kg로 하셔도 되고 800g으로 해도 충분하더라고요. 이제 소스는 물 125ml에 치킨 스톡 이렇게 고체로 된 거 쿠팡에 팔거든요. 이거 반 개만 넣으면 됩니다. 한 개 10g짜리예요. 5g만 넣으면 됩니다. 잘 저어서 녹여주세요. 그리고 마늘은 2개에서 3개 정도 갈아서 넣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레몬즙은 80ml 넣으면 되는데 숟가락으로 6스푼 정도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꿀도 80ml 넣으면 돼서 똑같이 6스푼 정도 넣으면 됩니다. 꿀이 없으면 올리고당으로 넣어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간장 2스푼, 참기름 1스푼. 이거는 전분가루인데 이거는 소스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넣는 거라서 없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후추랑 소금은 취향껏 넣으시면 됩니다. 이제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아까 손질해뒀던 채소들을 볶아주면 됩니다. 한 번에 넣어도 되는데 저는 파 먼저 조금 볶다가 파프리카 넣었습니다. 한 번에 넣어도 상관없어요. 다 볶은 야채는 따로 빼두시고 이제 닭다리살 구우면 됩니다. 이때 닭다리살에도 기름이 많기 때문에 저처럼 기름 많이 넣으시지 마시고 조금만 넣으세요. 중강불에서 저는 대충 20분 정도 구워줬던 것 같습니다. 기름이 너무 많아서 키친타올로 기름 좀 빼줬고요. 이렇게 노릇노릇하게 익었으면 소스를 부어주시면 됩니다. 소스가 어느 정도 쫄면 완성된 겁니다. 저는 깨도 넣어줬습니다. 이제 밥을 210g씩 담아주고 볶아놨던 야채랑 고기 소분해서 나눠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하면 한 끼에 5,000원 정도에 약 790칼로리, 단백질 37g, 탄수화물 91g, 지방 31.5g 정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아침 먹기 귀찮거나 뭐 먹을지 고민될 때 하나씩 꺼내 드세요. 감사합니다.